최근 거제 지역에서 발생한 굴착기 화재를 두고 건설기계협회가 경찰의 수사를 촉구하는 집회를 가졌습니다. 이들은 다른 지역 건설기계 유입을 막으려는 지역의 텃세로 보고 있습니다. 정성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시월 이십일 거제에서는 굴착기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지난해는 연료탱크에 설탕을 부어 고장내는 등 중장비 파손이 세 건이나 발생했고 공사 현장 진입을 막은 일도 이십여 건이 넘습니다. 거제 지역에서 잇따라 발생한 굴착기 파손 사건에 대해 전국 건설기계연합회 회원 칠백여 명이 경찰의 적극적인 수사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집회에 나선 회원들은 한 가족의 생계를 위협하는 범죄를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범인을 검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수입이 없으니까 가족과 우리 모든 생계가 힘들고 아주 힘들게 고통스럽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빨리 범인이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피해자들은 일을 할 수 없다 보니 생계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빠른 수사를 촉구해서 어, 범인이 검거돼서 안심 놓고 우리 전 회원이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거제경찰서는 지난 시월 발생한 중장비 화재에 대해 국과수 감정을 의뢰해 방화로 단정 지을 수 없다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또한 현장 주변에 씨씨티비와 목격자가 없어 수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거제에서는 지난 이천십 년부터 중장비 파손이 꾸준히 발생하고 있지만 지금까지 피의자가 검거된 사례는 없습니다. MBC 뉴스 정성호입니다.